출발!
헛, 높게. 가자. 한 번 더. 가자. 헛, 좋아. 헛, 한 번 더. 가자. 헛, 헛, 한 번 더. 헛, 점프. 헛, 높게. 헛, 훗. 가자. 높게. 가자. 점프. 좋아. 헛, 높게. 헛, 점프. 좋아. 헛, 점프. 헛, 훗. 헛, 훗. 가자. 가자. 높게. 헛, 훗. 좋아. 헛, 좋아. 헛, 훗. 좋아. 가자. 한 번 더. 헛, 훗. 헛, 높게. 헛, 한 번 더. 조금만. 헛, 잣. 그림자가 헛, 훗. 헛, 점프. 헛, 높게. 헛, 잣. 가, 점프. 헛, 점프. 헛, 잣. 가, 높게. 헛, 점프. 헛, 잣. 헛, 한 번 더. 헛, 잣. 가, 높게. 가자. 훗. 헛, 한 번 더. 헛, 잣. 가자. 점프. 헛, 훗. 헛, 가자. 훗. 헛, 훗. 가자. 헛, 점프. 헛, 한 번 더. 헛, 헛, 점프. 헛, 점프. 헛, 가자. 점프. 헛, 점프. 헛, 헛, 헛. 가자. 잣. 헛, 잣. 헛, 헛, 헛. 신속하게 가자. 헛, 한 번 더. 헛, 훗. 헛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골인!
어, 먼저 갈게. 헛, 헛, 점프. 가, 점프. 가자. 높게. 헛, 잣.